안녕하세요, ARTMU입니다. 이번 영상은 새롭게 출시되는 하이엔드급 카테고리 에잇 기가랜선 이더넷 플랫 케이블 언박싱 영상입니다. 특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무려 사십 기가 카테고리 에잇 등급 랜케이블. 최대 사십 기가 데이터 전송 속도와 이천 메가헤르츠 대역폭을 지원해 온라인 게임, 고화질 비디오 스트리밍, 앱 다운로드, 인터넷 서핑 등을 안정적인 초고속 유선 네트워크 구축을 도와드립니다. 두 번째, 플랫 디자인. 이렇게 천을 깔아서 비교해 봤을 때 기존 랜케이블은 울퉁불퉁한 반면 플랫 디자인은 평평하고 슬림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기존 랜케이블과 달리 슬림하고 평평한 플랫 디자인으로 벽과 가구, 가전 사이의 좁은 틈새 등 바닥면, 벽면 모서리에도 간편하고 안전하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공유기나 허브 등 밀집된 랜포트 연결 시에도 간섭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선 꼬임을 방지하여 선 정리에 용이합니다. 세 번째, 촘촘하고 견고한 직조 마감. 피브이씨 케이블을 촘촘한 고밀도 패브릭 소재로 마감해 내구성을 완전 높이고 신호 손실을 최소화하였습니다. 네 번째, 이중 몰딩 커넥터. 단선을 방지하는 이중 몰딩 커넥터 설계로 강력한 내구성과 신호 전달에 탁월한 금도금 단자를 채택하여 노이즈를 최소화하였습니다. 다섯 번째, 다양한 사이즈. 영 점 오 미터부터 팔 미터까지 무려 여덟 가지 다양한 사이즈로 내 사용 환경 맞게 선택할 수 있으며 모든 길이별 성능 테스트를 완료하여 길이에 따른 속도 차이 없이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여섯 번째, 케이블 타이와 먼지 방지 보호캡. 케이블을 정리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케이블 타이와 먼지 방지 캡까지 기본으로 제공되어 편의성을 높였습니다. 플랫 디자인으로 초고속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 케이블도 같이 출시될 예정입니다. 여기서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께 드리는 꿀팁, ARTMU 스토어 알림 받기를 하시면 출시 특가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같이 부탁드립니다.